황제 임요환 Forever 임요환이 뽑은 잊지 못할 경기 베스트. 자, 첫 번째 경기는 어떤 경기인지 에, 공개해 주시죠.
근데 이런 거는 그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삼 번부터 여, 여, 여는 거 아닌가요?
아, 네, 이제 화, 준비된 화면 순서가 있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예, 예. 아, 예.
네, 삼 등, 이 등, 일 등이 아니라.
그렇군요. 예.
네, 보겠습니다. 자, 일 번.
아, 예, 예, 예.
전설의 시작. 아,
그렇죠. 예, 코카콜라 스타리그 결승전. 저 옆에 희생자도 앉아있고 그런.
어, 각종 e스포츠의 어떤 역사, 그리고 임요환 선수 어떤 개인의 역사를 얘기할 때 빼, 빠질 수 없는 자, 그런 경기인데, 어, 뭐 오늘 뭐 그 양자가 다 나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 그 당시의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홍진호 선수, 저때 저 표정이 마치 이게 따로 찍었을 거거든요.
자, 홍진호 선수, 임요환 선수의 경기. 자, 승부 선세트가 이루어집니다.
홍진호 선수 따로, 임요환 선수 따로 촬영했을 텐데 임요환 선수를 보면서 이렇게 턱을 치켜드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네.
lurker burrow된 상태에서 공격. 자, main base 아래쪽부터 공격해나가는 홍진호 선수입니다. 이것을 막을 만한 병력이 그렇게 충분치 않은 임요환 선수의 모습.
지금 저 그림 보니까 어떤 생각 드십니까?
그리고 이게 무서운 것이 아니고 뒤에 오는 게 더 무서운
아, 예, 그때 추억이 새롭게 떠오르고요.
그렇습니다.
거죠.
그때 프로필 촬영할 때 그때 그게 기억났네요.
그 뒤에 오는 것은 바로 앞마당 멀티 쪽입니다. 자, 시차를 두고 본진 쪽으로 수비 할 것을 예상한 홍진호 선수 복합 drop이 아마 멀티 쪽으로 이루어집니다.
요환 형이 이제 키가 크니까 저보고 좀 더 위에 쳐다보라고.
자, 언덕 위에 탱크 두 기 바로 아, siege mode 되어 있는 상태.
그때 홍진호 선수 어디 올라가서 약간 키를 높인 다음에 했죠.
아, 에스씨브이 피해 큰데요.
아, 이 타이밍에 임요환
아, 그래서 눈높이를 좀 보통
네,
선수 바꾸겠다라는
맞추니까요.
그리고, 예, 그리고 저는 약간 뒤로 가고.
생각인가요? 아하.
아하.
네.
네. 역시 그것도 어, 맞춰야 되니까.
임요환 선수 배짱 좋은 조합입니다.
그렇죠. <laughs> 네.
자, 홍진호 선수의
예.
아, 정말 이때
main base
그래,
전, 저도 이 경기를
수비할 수 있는 유닛 없습니다.
그래도 이 홍진호 선수의 main base는 사실 포기를 해도 되는 지역이에요, 지금.
봤습니다만, 야, 진짜 어떤 그,
네. 자, 이별리스가 쫓겨갑니다.
그런 가능성들은 충분히 제기됐습니다만, 충분히 진짜 e스포츠 어떤 제대로 된, 어, 스포츠의 느낌을 정말 맛볼 수 있었던, 어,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숫자가 적습니다. 자, 임요환 선수, 그런데 임요환 선수 아쉬운 것은 medic이 부족합니다. 자, 홍진호 선수의 main base는 깨질 듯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진짜 스포츠, 예, 스포츠라고 한다면 라이벌의 존재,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건데, 예, 정말 가장 오래된, 예, 가장 최고의 라이벌이 형성되는 순간 아니겠습니까?
홍진호 선수. 자, 바꾸겠다라고 하는 예상이에요. 자, lurker 집중 공격. 아, 에스씨비가 이거 붙이는데 벙커, 벙커 자, 임요환. 에스씨비의 위대한 희생이네요.
네.
예, 예.
어, 혹시 임요환 선수 이 경기를 뽑은 이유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임진록 이런 여러 의미에서, 어,
아, 홍진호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대규모 교전 여덟 쪽에서 멀티 쪽 임요환 선수 막아냅니다.
네, 임진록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어, 선수랑 경기를 한
예, 업그레이드 차이가 바로 이런 겁니다. 예.
홍진호 선수 이 지역 파괴 못 시키면 홍진호 선수 이기기 힘들어요.
거고, 또 많은 분들이 어, 조회를 해주셨더라고요. 조회.
자, 다시 한번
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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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폭탄 command command center 집중적으로 노립니다.
그 임요환 선수 옆에 이제 오늘 그 초대 선수들이 뭐 나왔는데 김정민 해설도 있고 홍진호 선수, 박재호 선수 모두 그 당대에 임요환 선수를 항상 비교할 때 다 라이벌들이었거든요.
자, 수비하러 옵니다. 그러나 그러나 깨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다시 경기가 미궁수로 빠집니다.
이 중에 홍진호 선수가 최고의 라이벌입니까?
히드라리스크 공격. 벙커에서 많이 공격합니다.
저한테는 최고의 라이벌이죠.
벙커 벙커. 자, 일단 막아내겠습니다.
아,
홍진호 선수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뭐, 못 들어서 뭐라고요?
아, <laughs> 아, 요한 형 뭐라고 했어요?
아, 아, 최고의 선수라고 얘기했어요.
아,
예. 제 말 믿으세요.
아.
예. 나, 나쁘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자, 어, 어, 뭐, 정말 e스포츠의 어떤 큰 흐름을, 어, 이야기거리를 만들어가는 그 임진도 그분 아니겠습니까? 어, 당연히 뽑힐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아, 황제 선수가 많이 피곤하니까 질문은 좀, 네, 두 개 할까 하나만. 예. 자, 두 번째 경기 보겠습니다. 어떤 임요환 선수가 직접 뽑은 경기입니다. 어떤 경기죠? 최고의 반전 드라마를, 반전 드라마를 연출한다.
아.
아, 우리 이 경기 기억나죠? 출연료 두 배 받았어야 돼, 이거. 말로 이게 그 출연료 받는데 말수로 하면 이거 진짜 저희 두 배 받아야 돼, 이거. 임요환 선수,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이때 경기 엄청나지 않았나요?
네, 저도 상금도 두 배로 받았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의 기억에, 뇌리에 아, 잊혀지지 않을 경기죠. 어, 보겠습니다. 아무튼 개인적인 기록으로도 이 뭐 클릭수라든가 이런 것에서도 어, 최고 중에 최고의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오랜만에 베르트랑 선수의 모습도 <laughs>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세 번째 경기로 넘어갔다. 지금까지는 거의 이제 그 본인 생각하기에 다 이긴 경기들 중심으로 갔어요.
네.
네.
네, 지금은 이번 건 지는 경기인가 보죠?
아, 본인 정하지 않았나요? <laughs> 작, 작가가 정했나요? <laughs> 자, 어, 지금부터는 어, 이긴 경기 말고도 어, 다른 경, 다른 결과의 경기도 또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세 번째 경기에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불편하네요.
자, 사우나에 울다. 아, 임요환 박정석, 어, 스카이 프로리그 이천이.
음, 예.
이게 뭐 사우나가 막 나오고, 예, 사우론도 아니고. 자, 화면 보면서 계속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으로 당시에 이때 결승전이 어, 이만을 돌파하는 그 e스포츠의 어떤 그 흥행 역사에서도 어, 꼽히는 그런 경기였었죠.
자, 먼저 마린 내리죠. 자, 리버 내렸습니다.
그렇죠.
리버 내려서 일단은 마인을
예. 굉장했죠, 아주.
네.
잡아주고 있는데요. 자, 안쪽
사우나에
아, 예.
방향을, 방향을 틀었어요.
울다는 또 어떻게 나온 겁니까?
예, 마린 배치 진짜 좋아요. 지금
지금 저
네.
자, 리버 잡아요.
타이밍에 stim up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야, 하지만은 그래도 잡아는 되는군요.
어, 그리고 작가분한테
자, 마린 다섯 개 잡았고요.
임요환 선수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이 경기는 가능하면
이거 막아야 이길 수.
자, 에스티비 내렸고, 자, 리버 한번 터졌고, 구 킬.
변명하는 것 같아갖고 해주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이걸 쓰네요.
네. 그런 얘기하면 더 씁니다.
이번에, 이번에 다시 십이 킬, 십이 킬 성공.
<laughs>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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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어,
막을 수 없었던 임요환.
예, 예. 지금 만약에 스팀팩 마린이었으면 잡았습니다, 저거.
사우나의 그 기운 때문에 그러니까 기운이 온몸에
예, 지금 스팀팩이죠.
다시 한번 리버, 리버 결국은 잡아냅니다.
나른해지고, 그러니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박정석 선수 초반에
멀티 스테이션이 둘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아,
아하하하.
선맵이기 때문에 저한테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자, Dark Templar도 시간을 끌어주지 못하는 이민, 어, 박정석 선수 이제
근데 저는 가스를
예,
확장기지도 위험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파고 가스가 백 되는 타이밍에
마린의 숫자는 많이 줄어들지
자, 위험, 아니,
팩토리를 지어야 되는데
못했죠.
위험에 빠지기 시작한 정도가 아니라 지금 이건 아, 예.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다 한 백육십 정도의 팩, 팩을 지었습니다.
자, 리버가 있습니다. 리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처음에 리버한테 피해를 받지 말아야
맞아, 태우고. 자, 리버. Templar 접근,
진짜.
되고 그 타이밍에 stim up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접근해서. 아, 리버가 양쪽에 sunken Dark Templar 탱크!
아하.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구멍이 커지기 시작해가지고 어, 대사를 그르치게 하는
탱크 두 개, 세 기 파괴, 뒤쪽에 탱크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대부분 도망가던 탱크도,
음, 사우,
그런 효과를 가져줬습니다.
아, 간신히 살아 도망가는 임요환.
아, 사우나가 어떤 컨, 컨디션, 현장에서의 컨디션 관리에 좀 악영향을 미쳤군요.
어느 정도 줄여줬기 때문에 지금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군요.
몸이 약간은 긴장해가지고 빨리빨리 움직여줘야 되는데 너무 늘어져가지고 막 천천히 이렇게 하고 막
임요환. 이제 지상전에서 과연 어떤 전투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인지 임요환 선수 중요한 선수죠.
아, 또 templar 그냥 잡히네.
그 같이 경기했던 선수가 이제 박정석 선수인데,
Templar Templar 게릴라.
아, 지금 박정석 선수의 지상유닛 폭발하기 이전이거든요.
어, 임요환 선수가 그 사우나 때문에 이제 힘 빠져서 이제 경기 제대로 된 경기력을 못 발휘했다.
네, 그 폭발 타이밍을 계속 계속 delay 시키고 있던 임요환 선수, 이제는 자신의 공격 타이밍을
이 말에 공감하십니까?
어, 뭐 그랬다고 하니까 예, 그런가 보죠.
바로 지금으로 잡습니다.
아, 물량 많아요, 임요환
<laughs>
네,
선수.
뭐 아무튼 그, 예, 그럼 그날 이후로는 임요환 선수, 예, 경기를 앞두고 사우나는 목욕은 절대 안 하겠네요.
자, 물량이 임요환입니다. 이번 경기는 물량이 임요환. 앞에도 멀쩡한 뒤에도 많은 탱크.
뜨거운 물에 오랫동안 경기, 아니, 뜨거운 물에 오랫동안 어, 샤워하는 일은 그 이후로 없어졌고
자, zealot 접근을 못하고 zealot 전사, zealot 전병, zealot 탱크 근처에도 못 갑니다.
셔틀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 경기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컨디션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Templar 없죠. Templar가 없고, 아, 무너지고 있는 박정석의 확장기지.
네. 그렇죠. 하여튼 그, 뭐, 나름대로 징크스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그, 그
이렇게 타이밍을 잘 잡습니까, 임요환 선수.
자, 셔틀 나왔습니다. 셔틀이 뜨자마자
긴장의 자극에 대한, 아, 긴박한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몸이 좀 이완됐으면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뭐, 진 경기, 아, 그리고 이긴 경기, 이렇게 세 경기를 임요환 선수가 뭐 잊을 수 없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의 그 세 경기 쭉 그 뭐 배경도 설명하고 쭉 그랬는데 세 경기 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네. 어, 역시 저의 그 많은 얘기를 했어요. 이 경기 저 경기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음, 결국 조의 건수를 좀 많이 넘어선 그런 경기들을 보여준 것 같고 어, 좀 재밌었던 것 위주로 제가 많이 어, 얘기를 해서 저런 경기들이 나왔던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번에 그 잡, 게임 전문, 그 e스포츠 전문 잡지를 딱 보니까 가을의 전설 해가지고 딱 프로토스 세 명이 딱 표지 모델로 나왔더라고요. 딱, 딱 보니까 다 제가 다 졌던 그런 토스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가을의 전설은 이제 테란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역사를 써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희생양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
아, 그래도, 예, 그, 그 전설의 한 축에 계속 임요환이 있었다고 한다면 사실 진짜 전설은 임요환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이 결승에, 그리고 임요환을 딛고 일어났기 때문에 그 선수가 진짜 전설, 전설의 그런 그 칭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경기 얘기도 어, 뭐 끝이 없는데, 야, 이번에 또 분위기를 좀 바꿔서요.
그렇죠, 예.
또 다른 선수들도 와 계시니까 오엑스로 이제 임요환을 말한다라는 이제 순서를 갖겠습니다. 어, 각종 오락 프로그램에 다 나오는 거죠. 어, 뭐 방식을 설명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제가 질문을 여러분께 네, 했는데, 아, 아, O 또는 이제 X를 여러분 이제 들으신, 아, 임요환 선수도, 아, 본인도 드나, 드는군요. 네, 본인도 드는군요.
이게 더 잔인한 것 같은데요?
네, 본인도 드는군요. 네, 본인도 듭니다. 자, 어, 제가 이제 질문을 딱 해드리면 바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올려주신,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홍재호 선수 준비됐습니까? 아, <laughs> 좋습니다. 홍재호 선수가 준비되면 다 된 겁니다. 자, 오엑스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질문. 임요환은 아, 제 문제 말씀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면 돼요. 불의를 보면 그냥 쭉 참을 것이다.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임요, 임요환 선수는 불의를 보면 은신을 하는군요.
아, 네.
네.
자, 이, 자 그러면 어, 홍준호 선수한테 물으면 너무 가혹한 얘기가 나오니까 아, 아, 중도적 입장에서 김정민 선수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게 된 겁니까?
아, 요한 형이 아무래도 이렇게 좀 무리하게 이렇게 좀 나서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이미지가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친구들도 좀 굳혀진 것 같은데 요한 형이 좀 이렇게 좀 안정성을 좀 추구하는 약간은 좀 이런 성격을 좀 가진 게 아닌가.
아,
<laughs>
음, 경기 스타일과는 좀 다르군요.
네. 네.
네.
홍준호 선수는 왜 그런 오표를 들었습니까?
아무래도 지금 정민이가 말한 것 같은 거의 같은 이유고요. 거의 게임 스타일은 상당히 좀 공격적이고 여러 가지, 예, 악마적인데 현실 세계에서는 상당히 좀 안정성에다가, 예, 상당히 자기 자신을 소중히 하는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은 기본적으로 항상 이제 요한 형네 이제 그 집 그게 요한 형이 거의 막내에다가 누나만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많지 않아요?
어, 네, 세 명, 세 분이죠.
<laughs>
네, 뭐 백 명 되는 줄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그 정도 맞네. 예, 어쨌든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귀여움만 받아서, 받아서 그런지, 예.
음, 아, 아, 그런 이유로 좋습니다.
<laughs> 예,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본인 생각에서는, 아, 본인도 진짜, 예, 본인의 오를 든 건 어떤?
네, 뭐 김종민 해설이 얘기한 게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고, 또 아까 얘기했듯이 어, 저는 숙소 외의 곳, 그러니까 사적으로 가는 곳에서는 되게 조심스러워해요.
아,
어, 내가 뭐 혹시라도 욕을 하진 않을까, 뭐 안 좋은 행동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저것이 불의인지 아닌지 제대로 된 판단할 수 없는 상태일 수도 있는데 그걸 나무, 내 멋대로 판단하고 저질러 버리면 나중에 후에 어떻게 여파가 올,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해서 어, 저 외 사람들과 저를 욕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약간 좀 참는 스타일입니다.
음, 음, 네. 아, 그럼요. 음, 그러니까 뭐, 예, 예.
꼭.
그러니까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어떤 그 책, 행동에 대한 책임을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판단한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임요환도 자신이 황제라고 생각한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laughs> 아, 신기한, 네. 지금, 네. 아, 지금, 예. 지금 임요환 선수 지금 그 다 오표를 들었고 본인만 엑스표를 들었거든요. 임요환 선수, 이, 어찌 뭐, 지금 뭐, 어떤 생각입니까, 지금?
어, 이건 사적으로 생각할 때 황제라고 생각한다는 물음이었죠?
어, 아, 아, 뭐, 테란, 테란의 황제일 수도 있고, 예. 테란의 황제일 수도, 뭐, 아니면, 어, 특별히, 예, 예.
어, 네, 저는 뭐 그다지 뭐 약간 뭐 우월의식이라던가 어, 그런 게 없는 사람이고요. 사적으로는 뭐 공적으로는 약간 그런 생각도 들 수도 있지만 하도 그렇게 띄워주니까.
음. 아.
근데 옆에서 그 박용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임요환인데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어?
음.
네 차에 누가 탔는지 알아? 막 그러면서 <laughs> 뒤에서 보좌를 하듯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곤 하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막 되게 얼굴 빨개지거든요.
<laughs> 음.
좀 전 안 그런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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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저는 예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 같진 않지만 실제 알고 보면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고 이제 그런,
아니 내 내가 황제면 불의를 보고도 못 참죠. 내가 황제인데 안 그렇습니까?
아, 예? 아, 예? 예, 폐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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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반론을 듣겠습니다. 이창호 선수, 동그라미, 아, 공표를 주셨어요. 오표를.
아, 요한 형은 알 거예요. 그 생일날 전화가 왔습니다. 황제 탄생일인, 황제 탄생일인데 뭐 하냐? 황제 탄생일에 뭐 하고 있냐? 빨리 나와야지 이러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럼 황제라고 생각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요.
아, 농담도 이제 앞으로 잘, 잘 못하겠네요, 이제. 아,
아, 어, 농담이었다고 하는데, 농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농담이었다고 하는데요.
아, 황제 탄생일이니까 빨리 나와라. 근데 황제가 태어난 날인데 왜, 왜 숙소에 있느냐. 그러는데 <laughs> 저는 이렇게.
그렇게 집요하게 황제를 들먹이진 않았습니다.
음. <laughs> 네. 어, 모르겠습니다. 과연 진짜, 예, 예. 아, 얘기가 너무 달라서. 자, 마지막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자, 임요환은 게임과 사랑을 택하라면은 게임을 택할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는. 그런데 사랑과 우정 중 하나를 택하라고 하면 사랑을 택할 것이다. 사랑, 사랑, 어, 사랑과 게임이 아닙니다. 사랑과 우정을 택하라고 하면은 사랑을 택할 것이다. 사랑을 택할 것이다. 아, 임요환 선수 지금 좌절하고 있어요. 뭘 해야 되나? 네, 군, 내일 모레면 군대 가는데 나한테 왜 이런 복잡한 질문을 하나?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써여, 그렇게 쓰여 있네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아, 아, 사랑을, 우정을, 뭐, 뭡니까? 아, 사랑을 택할 것이다. 사랑을 택할 것이다. 아, X요? 아, 어, 그러면,
네. 근데 결혼할 사람이면 이겁니다.
그럼, 그럼 A는, 앞으로 A는 어떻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어차피,
<laughs> 결혼 약속 잠시 얼마 전에 장가가지 않았습니까? 결혼 약속 했으면 구해주고 뭐 아니면, 네. 예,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아니, 어차피 A, A를 만들어도, 어, 하나같이 저를 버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지금 임요환 선수 뭐 스스로는 어, X를 선택을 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전부 이제 사랑을 택할 것이다. 그 동그라미를 선택을 했거든요. O를. 근데 유독 이창훈 선수만이 X를, 예, 우정을 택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예.
아, 제가 오래, 오랫동안 요한 형을 봐왔는데 그 뭐 진실된 이런 사람을 못 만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그러니까 요한 형이 굉장히 나름대로 의리가 있어요. 안 그런 것 같은데 의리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꼭 의리를, 그러니까 우정을 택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제가 봐온 요한 형은 예, 그 아무래도 주위 사람들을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인연을 어, 제대로 만나지 못했고 또 나름대로 겉으로 보이진 않지만 여러 가지 단서가 달려서 어, 그렇습니다만은 아, 정말 그 우정을 택할 수도 있을 만한 그런 의리파다. 자, 그런 얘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아, 문제는 뭐 여기서 어, 정리를 하고 이제 임요환 선수 동료들도 이제 사석에서 만나겠습니다만 공식적으로 임요환 선수에게 어, 이제 떠나가는 잠시 그리고 곧 뭐 휴가가 됐거나 아니면 진짜 어떤 새로운 어, 그 조직의 어떤 게이머로서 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아, 한때 같이 경기를 했던 임요환 선수에게 이제 각각 뭐 한 말씀을 하신다면 김정민 해설위원부터.
어, 저는 요한 형을 처음 봤을 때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거든요. 그러면 제가 열여덟 살 때니까 요한 형이 정말 파릇파릇한 스무 살 때였거든요. 예. 그때 같이 막 게임 많이 하고 저는 뭐 판타 캐리건 요한 형은 뭐 포에버 복서 쓰던 시절인데 그때부터 봐온 형이 벌써 이제 제가 이렇게 사랑을 이렇게 뭐 반하다 든 이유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결혼도 생각해야 되고, 예, 그런 <laughs> 생각으로 좀 들었는데, 그러니까 좀 기분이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워낙 어릴 때부터 봐온 형인데 벌써 이제 나이가 이제 스물일곱 살이 됐고 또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이런 자리에 있다는 게 상당히 좀 동료 입장에서 자랑스럽고 참 멋진 것 같습니다. 이거 앞으로도 삼십 대에도 프로게이머의 꿈을 꼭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예.
네. 홍진호 선수.
네. 왜요? <laughs> 아, <laughs> 나만 갖고 그래. 일단 저도 요한 형이랑 아주 오래전부터 같이 했잖아요. 같은 팀도 됐었고 그러면서 이제 같이 이제 동거도 하면서 게임을 <laughs> 게임도 같이 하고 이제 그러면서 서로 생각이 많이 해져요. 그래서 많이 친해지도, 친해지기도 하고 게임도 많이 하고 대회 때 많이 붙으면서도 라이벌이라는 그런 이제 이름 아래에서 서로 이제 올드 게이머로서 그렇게 이제 서로 많이 공감대를 가지고 있는데 서로 이렇게 오랫동안 해오다 보니까 한 명이 이제 군대를 가니까 되게 아쉬운 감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좀 더 같이 있으면서 좀 더 같이 오랫동안 게임하고 싶은데 그게 일단 현실에선 불가능하니까 그게 좀 더 아쉽고 조금은 더 아쉬운 게 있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져가지고 <laughs> 어제 져가지고 제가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너무 억울해가지고 집에서 아 집에 집이란다. 숙소 간 다음에 잠이 안 오니까 감독님한테 숙소 가니까 한 열두 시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감독님한테 저 잠깐 나가, 나갔다 와도 되겠냐고 그러니까 너 내일 스케줄 있으니까 두 시까지 들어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시간 동안 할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술도 못 마시고 어제 그냥 잠도 안 와가지고 계속 밤새고 있다가 한 두 시간 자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계속 오늘 좀 졸았는데 <laughs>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전부 다 요한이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어쨌든 상당히 저에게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많은 좀 영향을 끼친 요한 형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상당히 좀 시원히 섭섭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앞으로 군대 간다고 해서 방금 정민이가 말한 것처럼 끝난 것도 아니고 엔드가 아닌 에이엔디 게임은 <laughs> 네, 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공군에서 게임하면서 방송 데뷔하고 또 다시 한번 게임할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 계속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박정석 선수. 네.
네, 어, 저는 그 임요환 선수랑 어, 요한 형이랑 예, 어, 되게 그렇게 사적으로 이렇게 친한 관계는 아닌데, <laughs>
아, 예, 알았어요. 아, 알아요. 다 알아요, 이제.
어, 예, 예.
안 친한 거. 예.
자꾸만 강조하네요, 그거.
예.
예.
안 친한 거 알아요.
예, 아, 네, 그 되게 제가 어, 본받고 싶은 선수들 중에 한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우승했을 당시에 또 좋은 얘기를 해줬었어요.
예. <laughs>
어, 그 우승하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힘든 거라고 그때 그 경기가 끝나온 직후에 바로 그런 얘기를 해줬었어요. 되게 아 되게 본받아야 될 점이라고 생각했고, 어, 지금은 좀 성적이 안 좋지만 예, 다시 그 자리에 서기 위해서 열심히 할 건데, 어쨌든 요한 형이 군대 가서도 어, 군대에서도 게임할 수 있으니까 그, 거기서도 열심히 하고 어, 건강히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으로 이창훈 선수, 네.
아, 저는 처음에 여기 추, 섭외 요청을 받았을 때 여기 그러니까 누가 나오느냐 이걸 봤을 때 테란 그리고 저그 프로토스 해설 그리고 팀플 이렇게 부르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임요환 선수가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면서 항상 뭐든지 최초로 그리고 그러니까 최초란 수식어로 달면서 항상 해왔기 때문에 공흥 가서도 잘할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미리 가 있는 뭐 도경 형이 있지만 그래도 요한 형이 감으로 인해서 새로운 뭔가가 또 개척이 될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서 항상 굉장히 모범이 되는 선수라고 생각했고 거기 가서도 꼭 다른 후배들한테 모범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황제 어, 임요환 어, Forever 어, 네 명의 선수들과 어, 또 계속 얘기를 나눠봤는데 즐거우셨죠? 네, 다시 한번 오늘 어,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준 선수들에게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선수들과 함께한 황제 임요환 Forever였습니다. 어, 뭐, 예.
마- 마이크 좀 켜주세요.
네.
예, 자, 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 예.
그냥 갈 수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저희 기- 그냥은 못 가겠고, 아, 저희가 그 사실 임요환 선수한테 부탁 하나 하고 싶어서 왔어요. 예.
네, 하십시오.
아, 그럴까요? 아, 상당히 안 친해 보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이러니까 말이죠.
네, 네, 하세요.
상당히 좀 친해 보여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딴 게 아니라, 아, 저희가 그 임요환 선수와 게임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에요.
아.
예, 임요환 선수와.
어.
어, 예, 그 뭐 한 오 분, 오 분 넘기 <laughs> 힘드실 텐데.
예.
네.
아니, 당연하게, 예, 예.
그래서, 예, 혼자는 안 되고, <clears throat> 저희 둘과,
저희는, 예. 예.
아, 이 대 일로.
예, 임요환 씨하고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예.
참, 이런 거에 또 약한데, 제가 또.
예.
지금 관객석에서 찌찌찌시 나왔어요, 지금.
예. 예.
어, 예.
우리가 불쌍한가요? 예. 이 대 일로 해도 지금 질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찌찌 났네요.
찌찌찌시 나왔어요, 지금. 근데 일단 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떻게 좀 부탁을 좀 저희가,
아, 예.
도전을 받아들이실 겁니까?
예.
예, 요- 이런 거 제가 자주 지지만, 어, 지는데 익숙해졌기 때문에, 한번, 예, 한번 뭐, 좋은 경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아, 예.
어,
승리를 드리겠습니다.
자, 네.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앞서, 어, 수고해주신, 어, 네 분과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자, 바로 특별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